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 성도님들 또 기도하는 가운데 또 말씀을 듣는 가운데 또 하나님을 경험하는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주일의 말씀과 같이 빈들의 상황에서도 또 하나님으로부터 역사가 시작되어지고 또 하나님이 또 하나님 없는 것도 있게 하시며 오병이어의 작은 것으로도 하나님 5,000명 이상의 그 먹이시는 역사를 일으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하나님 그 믿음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더욱 선명해지는 이 새벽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구약성경 느헤미야서 6장 15절에서 16절 말씀, 그리고 7장 1절에서 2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느헤미야 6장 15절에서 16절, 그리고 7장 1절에서 2절의 말씀, 또 매일 성경 본문은 수요일 본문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로 알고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성벽 역사가 52일 만인 엘룰월 25일에 끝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우리 7장 1절에서 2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아멘. 네, 우리 교회는 매일 새벽에 이 새벽 예배를 매일 성경 본문으로 진행하고 있고, 또 큐티의 방법 중에서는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의 모습, 또 그리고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는 또 본받아야 될 인간의 모습과 또 본받지 말아야 될 인간의 모습을 또 우리가 중심으로 찾고, 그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에 대한 방법들을, 나에게 주시는 교훈을 또 찾고 있는 방법을 하인나 큐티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본문 가운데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의 모습은 상황과 환경을 초월하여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발견할 수 있습니다. 상황과 환경을 초월하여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이 느헤미야서의 전체적인 상황을 보시게 되어지면 성벽을 재건하는 일이 결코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느헤미야서에 보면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할 때 성벽 재건을 방해하는 다양한 사람들이 등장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 하나 쉽지 않은 상황 가운데서 느헤미야와 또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역사로 오늘 성벽을 재건할 수 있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느헤미야서를 계속해서 묵상하면서 가슴 가운데 새겨야 될 것은 하나님은 상황과 환경을 초월하여서 역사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상황과 환경을 또 극복하게 하시고 상황과 환경을 뚫고 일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나 상황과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 역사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수많은 대적과 방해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마침내 이루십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말씀이 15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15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성벽 역사가 52일 만인 엘룰월 25일에 끝나매. 그러니까 52일 만에 성벽 재건을 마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성벽을 재건하지 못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벽은 재건됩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환호했고 마침내 이루신 그 하나님의 역사를 또 찬양하게 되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방해하는 사람들의 마음은 그렇지 못했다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우리 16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아멘. 결국에 하나님의 역사는 오늘 이루어집니다. 성벽 재건을 방해하는 모든 사람들의 방해를 이겨내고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아침 가운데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야 될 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상황과 환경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여리고 성과 같은 강력한 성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가망성이 또 보이지 않는 것과 같은 또 빈들이고 또 어둠과 같은 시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도저히 해결되어지지 않는 것 같은 큰 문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지나온 시간들을 회상해 보았을 때 성벽이 무너졌다라는 소식을 먼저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성벽 재건을 향한 모든 관문들이 생각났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페르시아 왕의 마음을 움직여 주셨고 또 사방을 둘러싼 적군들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셔서 140년 동안 무너져서 이제 더 이상 성벽 재건에 대한 그런 희망과 또 가망이 없었을 그때에 하나님은 느헤미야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52일 만에 성벽 재건을 이룬다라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보면 우리는 때로 140년이라는 숫자에 주목할 수도 있고 우리를 방해하는, 우리를 둘러싼 이 대적들에 주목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안 되는 것에 주목할 수 있지만 바라기는 이 아침에는 하나님의 역사 그리고 일하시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에 주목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에게 있는 상황과 환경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묵상하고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문제를 맡겨드리며 하나님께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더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두 번째로 발견할 수 있는 인간의 모습은 충성스럽고 하나님을 경외하였던 하나냐의 모습입니다. 충성스럽고 하나님을 경외하였던 하나냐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성벽을 52일 만에 재건하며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가운데는 느헤미야뿐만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의 수고와 헌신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어떠한 일이 진행될 때 앞에서 드러나고 또 진행하는 사람들이 있겠지만 그 뒤에서 묵묵히 수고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또 누군가는 또 보이지 않는 또 다른 일들을 또 우리가 함께 합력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은 결코 한 사람으로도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7장 1절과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아멘. 저는 이 구절을 보면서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첫째로는 우리 주변의 동역자들이 또 우리 성도님들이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저를 오늘 이 말씀 가운데 기록된 하나냐처럼 또 충성스럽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또 인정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런 하나님의 사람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먼저 묵상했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누구누구는 또 충성스럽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또 인정받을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 사람은 참 일을 잘하는 사람이야, 저 사람은 일을 맡기면 잘 해내는 사람이야, 이런 것도 물론 좋지만 저분은 하나님을 참 사랑하는 사람이야, 저분은 하나님을 참 경외하는 사람이야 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무엇보다 받을 수 있는 또 축복이고 칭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또 두 번째로 묵상되어질 때는 내가 누군가를 이렇게 좀 인정해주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느헤미야가 자신의 동역자였던 하나냐를 향해서 그는 충성스럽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인정해 주었던 것처럼 우리도 누군가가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런 따뜻한 말 한마디 또 따뜻한 위로를 건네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바라기는 또 저와 여러분이 누군가 생각나는 동역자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런 따뜻한 말과 또 따뜻한 위로를 건넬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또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일은 함께하는 것이라는 이렇게 묵상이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고 또 건강한 공동체가 세워진다라는 것은 어느 한 사람의 수고만으로는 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어서 합력하여서 서로의 마음을 모으고 하나님이 이루신 일을 향하여서 함께 나아갈 때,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또 그렇게 역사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앞으로도 함께 힘을 모아 나아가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또 네 번째로는 사람을 참 잘 세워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느헤미야가 참 좋은 리더였다라는 것은 이 52일 만에 성벽을 재건하는 과정 속에서 또 그리고 여러 가지 성벽을 재건하고 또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데에 있어서 리더들을 참 잘 세웠다라는 것입니다. 한 명의 좋은 리더가 세워질 때 좋은 리더가 사람들을 또 이끌게 되어지고 함께하는 그 리더십으로 함께 하나님의 일을 하며 나아갈 때 그 리더십에 따라 하나님의 일이 잘 진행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 교회가 리더를 세우는 일에 어떻게 보면 너무 빨리 세우지도 않고 적절한 시기를 기다리는 것이 바로 그 리더 한 사람이 세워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알고, 또 다른 교회에서 정말 귀한 분으로 또 신앙생활을 하셨어도 우리 교회에서 진행하는 어떤 프로그램들과 우리 교회의 상황에 맞게 여러 가지 것들을 적응할 수 있는 시간들을 또 드리고 함께 우리가 검증한 이후에 함께 리더로 세우면서 함께 공동체를 세워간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앞으로는 이 지혜가 너무나 또 더욱더 필요하고 정말 모든 세워지는 분들이 또 충성스럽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사람들이 세워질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clears throat> 충성스럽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였던 하나냐의 모습을 보면서 이 찬양 가사가 좀 생각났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노래라는 찬양의 가사 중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주 부르심 따라 예수 이름 부르며 나의 인생을 드렸네. 사람들 이해 못하고 결과 어떠하든지 주만 따라가기 원하네. 내 노래가 상한 영혼 일으켜 다시 살게 하는 노래가 되길. 주 배울 때 착한 일꾼이라 칭찬받기 나 원하네 라는 가사가 생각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 앞에서 또 충성스럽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인정해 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욥기에서에 보면 사단이 또 욥을 또 시험하는 그 과정 가운데서 욥을 이제 볼 때 동방의 의인이라고 인정해 주셨고, 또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그 욥을 향한 자신감이 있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인정해 주시는 사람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경외하는 자로 인정해 주실 때까지, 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우리가 다 마치는 날까지 하나님 앞에 이런 사람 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clears throat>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하는 과정 속에서 수많은 방해의 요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가운데서는 어떤 도비야의 방해에 대해서도 우리가 나와 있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신앙의 경주를 하며 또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때에 수많은 방해가 있고 결코 신앙의 경주, 믿음의 경주가 쉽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때로는 그 현실에 타협하고 싶기도 하고 또 때로는 하나님 앞에 믿음을 잠시 저버리고 싶을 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냐와 같이 하나님 앞에 충성스럽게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하나님이 여기시는 그 칭호가 우리에게 상급된다라는 사실을 믿으며 하나님 앞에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승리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11월이 거의 다 끝나가고 이제 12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연말에 바쁜 일정과 여러 가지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있겠지만 이 12월까지 우리가 끝까지 또 믿음의 경주를 잘 하여서 또 연말을 우리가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실 때 하나님은 상황과 환경을 초월하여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실 때 하나님, 제가 제 앞에 있는 상황과 환경을 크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상황과 환경 때문에 하나님 내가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안 되는 상황 속에서도 빈들에서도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그것들이 가능한 줄을 믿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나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상황과 환경을 초월하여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묵상합니다. 느헤미야가 하나님 아버지 성벽을 재건하는 과정 가운데서 방해하는 사람들이 참 많았습니다. 사방이 둘러싸였습니다. 느헤미야가 누구도 의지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늘의 길은 뚫려 있었고 하늘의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할 수 있었고 하늘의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느헤미야와 또 하나님의 사람들과 또 성벽을 재건하는 과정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함께하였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나의 삶 가운데 때로는 안 될 것 같은 상황들이 있고 또 하나님 내가 바꿀 수 없는 사람들이 있고 바뀌지 않는 환경들이 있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아버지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어떤 상황들이 있지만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내가 다시 한번 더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내 삶 가운데 있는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역사, 내 삶 가운데 빈들에서 오병이어가 일어나는 역사, 내 삶 가운데 큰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 내 삶 가운데 요단강이 믿음의 한 발자국을 내디뎠을 때 갈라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리하여서 온전히 하나님 한 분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한 번 더 기도하며 나아가실 때 하나님, 오늘 하나님 느헤미야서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충성스럽고 하나님을 경외하였던 하나냐의 모습처럼 하나님께서 저를 인정하여 주실 때도 하나님께서 저를 보실 때도 충성스럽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인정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제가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며 하나님께서 하나님 보시기에 참 하나님 아버지 기쁜 하나님 그런 존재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마음과 힘과 뜻 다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한번 주여 한번 외치고 이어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